몸이 아픈데 그것도 깨끗이 낫게 도와주세요.
깨끗이 낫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제가 기침, 가래, 발목 아픈데 깨끗이 낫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발목 깨끗이 낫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제가 허리도 아픈데 그것도 깨끗이
그리고 허리도 아픈데 깨끗이
낫게 도와주세요.
낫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제가 일할 때에도 힘들고 몸이 아프고
그리고 이거 일할 때 몸이 아프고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이 만져주셔서
그런데 하나님 만져주셔서
깨끗이 낫게 도와주세요.
깨끗이 낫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제 렌탈도 많이 들어오게 도와주세요.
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악한 마귀야, 나를
예수님 이름으로 악한 마귀야, 나를
아프게 하고 일을 힘들게 하고 하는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고 물러갈지어다.
일을 힘들게 하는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물러갈지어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